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삼성입니다. 아, 여러분, 요새 삼성전자 주식하기 진짜 지치시죠? 삼성전자가 또 기나긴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끝이 언제인지 모를 정도로 벌써 오 개월째 이렇게 횡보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많이 지치실 거예요. 예. 삼성전자는 지금 제가 표현하자면 그냥 가시밭길을 걷는 것 같습니다. 호재라고 나오고 있는데 주식은 오르지도 않고 횡보하다가 조금 오를만 하면 계속 떨어지고, 정말 맨발로 가시밭길을 걷듯이 아마 고통의 나날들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삼성전자는 기나긴 기다림의 끝에 반드시 주주들에게 보상을 해왔고 지금도 앞으로 보상을 할 것이라고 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건 삼성전자 이십 년 차트예요. 보십시오. 예, 결론은 우상향을 해서 기다리는 자에게 보상을 줬지만 이 이십 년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쉽게 오른 것 같아 보이지 지지부진했던 기간도 충분히 있었다. 그리고 가시밭길을 걸었던 것도 수십 번 수백 번 있었던 주식이 삼성전자 주식입니다. 삼성전자 십 년 차트입니다. 삼성전자는 십 년 동안 약 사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약 사 점 칠 배의 수익을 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 삼성전자가 장기 투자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예, 이십 년 차트와 십 년 차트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나 삼성전자는 기나긴 기다림의 끝에는 반드시 보상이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가시밭길을 걷고 고통스럽게 걸어가는 와중에 삼성전자는 우리에게 어떤 보상을 안겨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국민 주식이죠. 삼성전자 뭐 주주가 뭐 이제 삼백만, 사백만 뭐 이렇게 되니까. 근데 그 올해 강한 상승 이후에 이제 몇 달간 계속 쉬어가고 있습니다. 어, 올해 초에 삼성전자 주가가 랠리를 달렸을 때만 해도, 예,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장중에 올랐었죠. 그때만 해도 목표 주가 십만 원 이상 간다, 무조건 간다 라고 했다가 지금은 뭐 이제 하향하는 리포트도 나왔고, 그리고 십만 전자는 꿈이 아니냐라는 얘기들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 기다릴 수는 없고 이 기다림의 끝에는 우리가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 무엇으로 보상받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주가의 가장 중요한 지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가격 컨센서스입니다. 올해 삼성전자에게 모바일 시장이 과거보다 둔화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에 나올 신제품 등에 대한 수요를 감안하면 삼 분기와 사 분기의 반도체 수급은 타이트할 것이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시장에선. 어, 반도체 d램의 이제 업사이클링은 지속될 것으로 이제 전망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반도체 가격 상승을 기반으로 삼성전자 삼 분기, 사 분기의 실적은 매우 크게 전망할 것이라는 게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매출액을 시장에서는 이백육십칠조 칠천팔백오십칠억 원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사십구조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분기별로 보면 이 분기에는 영업이익을 십조 사천억 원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삼 분기에는 십사조 삼천억 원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는 십오조 정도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보면 삼성전자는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는 반드시 실적을 따라갑니다. 물론 먼저 가고 늦게 가고 이 차이가 있을 뿐이지 실적을 따라갑니다. 주가는. 특히 삼성전자 주가는 그래왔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쉬어가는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 지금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한 사백팔십조 정도에서 오백조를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어, 이, 이 가격에 맞는 시가총액에 적합한 수준의 실적을 뽑아낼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점을 지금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의심하고 있는 거죠. 예, 이 실적이 진짜 나올까? 예, 그래서 계속 주가를 샀다 팔았다 하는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은 실적을 우리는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을 시장 컨센서스는 칠십조 정도로 잡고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조금 더 이상으로 가는 확정적인 분위기가 될수록 주가는 다시 상승할 여력이 저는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 지금 삼성전자의 반도체 d램 가격이 어쨌든 좀 올라있는 상태로 보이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패널 가격도 지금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예, 삼성전자에 지금 나온 기사죠. 어, 일단은 갤럭시 Z 플립이랑 갤럭시 워치 등, 어, 신제품 네 개가 예정보다 한 달 빠른 팔월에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노트 시리즈는 이제 출시를 안 합니다. 올해는 안 하는데 기존 이것이 수요가 그대로 이제 흡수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는 거예요. 결론은 올해 초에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로 조기 출시 효과로 어, 분기 실적을 많이 선방했거든요. 그러면은 이것이 출시함으로 인해서 하반기 스마트폰 판매량을 늘릴 수 있다는 전략적인 판단을 했다는 거죠, 삼성전자는. 예. 그대로 그러면 이것은 또 올해 하반기 실적에 반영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어, 여러분, 이렇게 보면 삼성전자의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은, 어, 저는 매우 긍정적이라 생각을 하고요.
어, 실적이 뒷받침되는 기업은 언제나 우상향했습니다. 주가가. 예, 시간의 문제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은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주구장창 죽을 때까지 팔 수 없거든요. 예. 그 시기를 지금 이제 삼 분기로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시장의 지금 상황이고요. 어, 지금 시장에서는 무엇을 중심으로 보냐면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카카오예요. 제 개인적 생각에는 국내 주식 중에 지금 성장성이 가장 커 보이는 건 카카오거든요. 어, 그러나 저는 삼 분기 정도가 되면 삼성전자의 그 시선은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배당 성장주라고 저는 판단하거든요. 카카오의 주가가 성장주의 시간이 와서 먼저 지금 달리고 있다면, 어, 삼성전자 주가도 삼 분기 정도에는 작년 랠리처럼, 작년 같은 경우에 카카오 네이버가 먼저 가고 쉴 때 삼성전자 주식이 갔습니다. 어, 그렇게 본다면 삼성전자 주가도 삼 분기에는 관심을 갖고 주가도 다시 한번, 어, 분기 실적을 등에 업고 상승 랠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요새 또 계속 횡보를 하고 진짜 지칠 대로 이제 지쳐가는데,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삼성전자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는 배당 성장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시장에서도 그렇게 분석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성장주들은 분명히 실적으로 주가를 증명해야 하고, 실적으로 증명할 수 있을 때 주가는 반드시 우상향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우리는 실적을 계속 체크하면서 삼성전자에게 이 기나긴 기다림의 끝에 반드시 보상을 받으며 웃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는 돌이킬 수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모두의 삼성입니다.